이제 우리가 시작하겠어. 바로 여기서.
<laughs> 야, 서봐, 서봐, 서봐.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laughs> 아, 야, 이거 미쳤네. <laughs> 야, 야, 야.
자, 다시 골프예요.
야, 이씨, 이거,
야, 아니 기술 선생 아니야. 기술 선생 아니야.
<laughs> 이거 우리 옛날에 달려라 쿠바 김예부 씨가 할 때, 그때 그 유행할 때 있던, 아, 그렇게 유행하던 그거 아니야.
공업 선생 아니야. 아니 더워가지고, 아니 더웠어.
아, 진짜.
아까 민수미 옷 입혀가지고 잠바 입었지.
그래, 그래, 그래.
쨍니? 쨍니에요, 쨍니.
아, 씨. 아니야, 이거 전시전 한번 올려드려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아, 궁뎅이 좀 놓고 하라니까.
잠깐만, 그게 아니고. 아, 시청자 여러분, 근데 이게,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아니. 아. 이거 1등이야, 1등, 1등. 1등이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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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왜 이래.
네. 아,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놀라지 마세요. 양면! 양면!
양면 이거 줘야 돼. 양면 이거 줘야 돼.
양면!
야, 근데, 아니, 뒤는 좀 사이즈 안 나온다.
야, 이거는, 그냥 이거 저기 어디 아, 이거 <laughs> 공장 저기야.
이거, 2교대인데, 2교대. 2교대.
공장장 잠바야.
어.
쨍이. 아, 쨍이.
<laughs> 아, 야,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쨍니.
<laughs>
쨍니. 어, 더워, 더워.
아, 그래. 아, 씨.
아유.
야, 근데 이건 내가 좀 졌다. 아, 진짜. 야, 아, 이걸 구해올 줄 내가 이거 어디서 구했냐고.
아니, 골프요, 이거. 아니, 울씨 구하려고 하다가 못 구했지.
울씨? 아, 이거 어디서 구했어, 근데.
어? 이거?
뭐, 로켓 배송이야?
아, 이것도 당근마켓인가?
아, 아니, 이거 갖고 있는 놈들도 미친놈들이야.
아, 우리
<laughs> 뭐 하고 있는 놈들이야.
아, 이거 입고 다닐 거야.
<laughs> 어, 어, 음,
어허. 그리고, 자, 이제 저희가 이제 뭐 배틀을 약간 이제 골프웨어 쪽으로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했는데, 필라 쪽으로 하고 했는데, 자, 우리 비장의 또 카드, 우리가 또 어렵게 구한, 우리 남자는 또 허리가 생명 아니야, 허리.
음. 아, 이거,
허리가 생명이잖아.
허리, 이번, 기대세요. 이번 영상의 하이라이트가 이거야. 이거를, 이거 진짜, 이거 구하느라 진짜, 와, 우리 얼마, 와봐, 와봐, 와봐. 아, 나 괜찮아. 와봐, 와봐. 너 뭔데 그래?
여러분, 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뭔데 그래?
놀라지 마세요. 놀랄 준비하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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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그래, 뭔데 그래?
자.
아, 씨.
웨스트우드 101 벨트. 어렵게 구했어요.
101 벨트.
101 벨트.
여러분들 아시죠?
웨스트우드.
야, 이걸
요거 가까이서 보고 싶죠? 잠깐만요. 가볼게요.
어떻게 구한 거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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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서 보여드려.
자.
좀 올려, 축해 올려야 돼. 뒤로 빠지고, 막. <laughs>
자, 101 벨트, 웨스트우드.
야, 이거 진짜 힘들게 구했어, 우리가.
자, 이거 근데 여자 거로 와가지고 짧아가지고, 사실은 뒤에가 뼈 잘렸어, 이렇게.
그래. 아, 야, 그래도 구했다는 게 진짜 우리는, 야, 뭐 주는 거야.
<laughs> 자, 바지, 리바이스, 요거 빨간 거 아시죠?
뭐 주는 거야.
503 바지인가 이게? 지난 것 같아. 아우, 요거 갈매기. 요거 리바이스 상징. 요 빠클이야. 요거 쇠. 자, waistcoat 101 다시 한번. 101 벨트.
야, 진짜.
자. 야, 이 정도야.
너 그거야? 그거야? 아, 이거, 나 이거, 참고로 내가 이거 차고, 나 요새 차고 다녀.
이 정도는 차 줘야지. 옛날에
저 요새 차고 다니거든요?
남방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남방이 있었어야 되는데, 남방 이렇게 하고서 꼭 남방 껴입었어, 이렇게.
그래, 아, 그래, 들어가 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앞에, waist도 보여줘야 돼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그렇지.
보여주고, 이렇게. Waist도.
그렇지. 이거 해줘야지. 참, 이거 먹어주죠? 저는 참고로 말씀드리니까 저 이거 차고 다니거든요? 놀라시면 안 돼요. 야, 너 놀라지 마.
뭔데? 어씨, 뭔데?
광고랑 똑같이 한번 해줘야 돼. 알았지? 광고랑 노래 한번 해줘야 돼. 아, 씨. 여러분들 힘들게 구했습니다. 한번 보세요. 아, 진짜 이거 구하느라. 아, 좀 더워. 저 이거 좀 벗고.
뭔데?
자, 공개하겠습니다. 우리가 진짜 잊지 않는.
뭐? 어우, 야, 야,
아니, 안 보였어요. 저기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자, 자, 리리리. 아, 이거 이 소리.
야. 야, 야, 앞에서 보여줘, 보여줘.
Founded 캔사스 198.
앞에서 보여줘.
야, 이거 자세야.
야, 앞에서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기다리세요. 아, 진짜 자세야. 우. 여러분들 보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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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이거 구하느라 난리도 아니었어요. 이게 그 까만색도 있고 갈색도 있어. 근데 까만색이 더 멋있는 것 같아서 까만색 샀는데, 아, 진짜 이거 예술이에요. 이거 구하느라 진짜 힘들었어. 야, 진짜. 이러고 다녀야 돼. 이러고. 아니, 이게 옛날에 그 졸업사진 아니, 졸업사진이 아니라.
다음 순서로 넘어가면 우리가 지금 이 장착템들 아까 사실 이게 잘 보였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 세 가지를 구했어요.
<clears throat> 아, 맞아요.
이거 한번 보여드리면, 자, 요거 한번 엑스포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보여드리세요. 자, 이게 뭐냐. 우리 93년도에 저 중학교 때예요. 최형만하고 대전 엑스포 했었잖아요. 대전 엑스포. 이때 막 테크노피아, LG 테크노피아관 가려고 밤새고 개지랄 났었어.
그렇죠.
근데 이게 뭐냐면, 아, 그 기념 배지예요. 그 꿈돌이 나와 있는 대전 엑스포 기념 배지. 근데 이게 어머니한테 갔다 오라고 15,000원을 받았어. 근데 13,000원 주고 우리 형이, 어? 지거 사오라 그래서 내가 지거 사온 거야. 근데 아직까지 지금 집에 있어요. 지금 그게 이렇게 참 있어. 이거 뭐 갖다 팔면 돈 좀 주나?
야, 당연하지. 이거 가지고 있어. 나중에 이거 비트코인처럼 된다니까.
아, 그래?
6천만 원 가.
알았어.
6천만 원 간다고 이거.
<clears throat> 요거 갖고 그냥 뭐 나중에 뭐 집 사면 되겠네.
그리고 다음 거 이거 요것도 레어템 아이리버.
어, 알았어. 그렇지. 요거는 살짝 좀 우리 좀 20대 좀 넘었을 텐데, 그때 이현우 바지 통바지에다가 딱 이렇게 입고 목걸이 해주고, 이게 중요해.
그렇죠.
누르는 게 아니야. 딸깍딸깍 해야 넘어가.
그게 딸깍딸깍 할 때 거기에 그때 간지.
딸깍딸깍. 한번 만져볼래? 딸깍딸깍. 지금 아이리버 뭐하냐?
<laughs> 아, 이게 뭐라고, 아이리버라고 쓴 거네.
몰라. 아니야, 나오긴 나와. 나이, 아이리버 나와 있어.
여러분들 요거요.
그리고, 예, 요거 아까 잘 보였는지 모르겠는데 요거 보시면 요 현대 삐삐예요.
네, 요거. MP3 플레이어. 현대 삐삐.
Let's go 삐삐 보이시죠?
아, 근데 정말 이거 설명드려야 돼.
요게 간지.
간지는 요 뭐야, 핀에 휠라 붙여줘야 간지야.
요 휠라 클래식 요거 요게 간지.
이게 티셔츠를 샀다는 방증이거든.
요거 이렇게 넣어서 휠라 클래식을 여기다 이렇게 차주고 여기서 괜히 한번 애들한테 이렇게
그렇지, 넣어서, 그렇지. 찍어주면, 휠라. 그렇지. <clears throat> 그렇지. 이게 간지, 자세지.
여기 자세.
아, 근데 이거 내가 협찬받은 건데, 이게,
오! 알았어. <laughs>
알았어. 빨리빨리라고 하네. 빨리빨리. 빨리빨리. <clears throat> 천사네? <laughs>
야, 이거 버리지 마.
아, 알았어.
버리지 마. 아유. 아무튼 이거 참 귀한 거.
빨리빨리 천사 누구야?
아, 있어. 내 첫사랑이야.
아.
자,
그래, 좀 가다 놓고 다음 순서 뭐야?
진짜, 다음 주도 가지고 빨리 끝내고 싶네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씨, 배고파, 뒤져.
지금 더워요. 우리 옷을,
우리, 저, 김밥 천국이나 가자. 이따 끝나고. <laughs>
저희가 오늘 또 바로 방송에 이어서 저희가 이제 부평구락부잖아요.
그렇죠.
사실 여기 지금 찍는 데는 뭐 모든 게 다 협찬이죠. 홍대에서 모든 걸 협찬으로 지금 다 하고 있고 저희가 근데 부평구락부니 <clears throat> 오늘은 사실 우리 저번에 홍대 찢으러 갔잖아.
그럼, 아니, 진짜, 아, 그렇지.
근데 사실 뭐 이렇게 해도 되나?
아, 뭐, B급 방송인데 어때?
세댔잖아. 좆됐잖아.
아, 개, 뭐, 너,
<laughs> 추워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왔어요. 그냥 밥만 먹고.
개, 아니, 그러니까 중학교 때 삶이 그대로 나타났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부평구락부잖아요.
<laughs> 그렇지.
자, 부평구락부. 오늘은 이대로 입고 우리 부평으로 가서 부평 한번 뒤집어 놓자고.
오케이. 오케이.
부평 한번 찢자고.
아, 야.
찢어 놓자고 부평.
야, 내가 볼 때 이거 이대로 가면은 너랑 나랑 게임 세트이야.
전화번호 따?
뭘 따, 와서 알아서 줄 건데.
<laughs> 진짜?
<laughs> 뭘, 아니, 뭘 따.
<laughs>
딸 필요가 뭐가 있어, 우리가.
이렇게 입고?
아니, 다 자세야. 전화번호 따겠지. 경찰에 신고한다고.
여러분, 자, 이따 부평 가서 저희, 자, 이 영상 가서 보여드립니다.
<laughs> 오케이, 보여드립니다.
자, 야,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가!
<laughs> 가가.
오케이. 아씨.
이제 우리가 시작하겠어. 바로.